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에이엠 종목 중 버티칼의 홈페이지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이월 이십사일 기사는 버티칼 설립자이자 씨이오가 오천만 달러의 자금 지원이란 제목으로 씨이오 스티븐이 지분 투자 형태로 회사에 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십일일 이전에 발표한 약속된 자금 지원과 관련해 법적 구속력 있는 조건의 계약이라고 합니다. 삼월 이십사일 기사는 영국의 첫 번째 vertiport test bed에서 비행을 위한 버티칼이란 제목으로 스카이포트가 vertiport test bed 계획을 발표했고, 버티칼이 시험 비행과 test kill을 수행하는 데 사용할 상업적 출시에 앞서서 진행되는 절차라고 합니다. 스카이포트와 비스트 모션이 항공택시 산업을 위한 영국의 첫 vertiport test bed 계획을 공개했는데, 스카이포트의 에이에이엠 산업을 위한 인프라는 과거, 현재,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사백사십사 에이커 규모의 땅인 옥스퍼드셔의 비스트 모션의 vertiport test bed를 개발하기로 계약했고, 백육십 제곱미터 크기의 소형 여객 터미널을 포함할 새로운 vertiport는 지상 인프라와 비행 운영을 테스트하는 중요한 시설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스카이포트는 에이맥 테스트 프로그램과 일치하도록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영국의 vertiport를 오픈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스카이포트 두바이 교통청 조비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두바이에서 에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영국의 vertiport 디자인은 기존 test bed인 파리와 캘리포니아에서 영감을 얻었고, 비스트 모션 vertiport는 런던 중심에서 도로로 약 한 시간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옥스퍼드와 코츠월드에 가까운 전략적 위치로 항공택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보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서비스는 도심, 지역, 관광과 소매 허브 간의 중요한 연결고리를 제공하고 같은 거리를 이십오 분 내로 줄여줍니다. 스카이포트의 vertiport에는 공간이 프리미엄급이고 승객 처리량이 용이하며 출입 통제 게이트, 무게와 균형의 최적화, 신원 확인 및 심사를 포함하는 승객 처리 시설, 그리고 승객 라운지의 추가는 종합적 고객 경험을 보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삼월 이십사일 다른 기사는 주주서한과 공지사항에 관한 것으로 버티칼이 두 번째로 향상된 full scale의 브이엑스 포 최종 조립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몇 주 내에 시제품을 제작하고 예정보다 앞서서 시험 비행 프로그램을 판버러와 히드로 공항에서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최신 브이엑스포에는 항공우주기술 파트너의 부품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버티칼의 이 세대 프로펠러와 전용 배터리 팩이 포함되어 있으며 영업활동에 사용된 이십삼 년 순현금은 칠천사백칠십만 파운드로 지출 관리에 대한 버티칼의 엄격한 접근 방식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스티븐으로부터 수령한 이천오백만 달러와 칠월 삼십일 일 추가로 이천오백만 달러를 약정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또 다른 내용은 버티컬이 풀 스케일의 벡터 추진 전기 항공기를 제작하고 비행한 소수의 eVTOL 개발업체 중 하나이고 eVTOL 개발사 중에서 유일하게 다섯 개 규제 기관과 함께 인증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씨에이에이에 의해 상장된 eVTOL 제조업체에 발행한 최초의 디오에이를 획득했고 영국의 브리스톨에 수백만 파운드의 최첨단 배터리 시설을 오픈했고 주문 계약을 육십억 달러 이상으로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또 다른 기사는 버티컬이 eVTOL 실현을 위한 영국 정부의 헌신을 환영한다는 제목으로 내용은 영국 정부의 지원에 대한 언급과 향후 몇 년 안에 비행택시의 현실화 계획을 제시하고 영국 정부와 산업 간의 공동 계획으로 비행행동 계획의 미래를 발표하고 영국이 다음 비행혁명을 주도할 수 있도록 규제와 인프라가 확보되어 조용하고 안전한 지속 가능함을 위한 전략적 로드맵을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공기술부 장관이 삼월 십팔 일 브리스톨의 버티칼 본사를 방문해서 통합 테스트 랩을 견학하고 비행 시뮬레이터도 체험했으며 지케이엔 센터에서 제작한 이 세대 항공기도 보았다고 합니다. 오월 이십사 일 기사는 버티컬이 리더십을 약속했다는 제목으로 브이엑스포 항공기 인증 및 상업화의 핵심 단계로 이동함에 따라 버티칼의 임원인 스튜어드가 씨이오로 임명되었다는 내용과 현재 씨이오는 비즈니스 전략과 회사의 비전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이사회 멤버로서의 역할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오월 이십사 일 기사는 작년 여름 버티칼의 시험 비행 중 사고에 관한 내용으로 주요 원인은 프로펠러 블레이드의 접착제 결합 실패로 결론이 났고 버티칼은 사고 이전에 이미 프로펠러를 다시 설계하고 더 이상 동일 공급업체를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사고 당시 에이에이아이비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조치를 취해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월 이십사 일 버티칼의 일 분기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비즈니스의 차세대 프로펠러 개발을 위한 보조금으로 천만 달러를 추가해서 지원액이 사천칠백만 달러가 되었고 항공기술부 장관의 브리스톨 본사 방문과 앞서 나온 기사에서 언급한 영국 최초의 vertiport test bed 개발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설립자 스티븐의 이천오백만 달러 추가 자본 투입과 버티칼과 롤스로이스 간의 전기 추진 장치 설계 계약의 탈퇴를 서로 동의했고, 이에 따라 롤스로이스에서 현금을 받을 것이고 이것은 대체 전기 추진 장치 계약에 따른 예상 비용을 충당하고 현금 확보에도 도움이 되고, 버티칼은 이미 다른 이피유 업체와 협력 중이며 시제품이나 일정에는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진행 상황에서는 차세대 브이엑스포가 최종 조립이 거의 완료되었고 올해 말 공개 시연을 앞두고 있으며 더 발전된 프로펠러와 차세대 독점 배터리 기술을 처음으로 사용할 것이고 몇 주 내에 시범 비행 테스트 캠페인을 시작하기 위해 씨에이에이로부터 비행 허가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끝으로 재정 하이라이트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천만 파운드의 영업 손실과 삼월 삼십일일 현재 총 사천구백만 파운드의 현금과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이것은 동일한 브이엑스포 프로토타입의 제작과 개발, 그리고 테스트와 인증 등에 사용될 예정이며 올해 하반기에 자본시장 이벤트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버티칼의 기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